네.
어? 그리고 n과 n, 이 관계식을 an 플러스 1은 어? 처음에 맨 앞에 있는 얘지.
네.
An에서 앞에 있는 항에서 몇 개를 남겨놓습니까? 400. 그럼 400을 빼버리지.
네.
그리고 곱하기 몇 분의 몇? 이거 그대로 써. 100분의 30 곱하기 몇이야?
30.
10. 얘를 정리식이 된다. 알았니? 이게 AN이 되는 거야. 앞에 있는 항을 다음 관계 이렇게 내는 거지. 알았어요? 뭐 이것은 금방 가서 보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실질적인 귀납법은 이거예요, 이거. 이거라고, 이거. 증명하는 문제. 이 증명이 뭐냐면 어렵게 생각하지 마. 봐봐. 니들 알다시피 시그마에서 봐봐. 시그마 K는 1부터 N까지 K라고 해봐. 그럼 얘는 자연수의 합이지. 불러봐. 몇 분의? 2분의 N, N 플러스 1이라는 걸 다 알고 있다고.
2분의 N, N 플러스 1. 네.
자, 얘를 다시 봐봐. 1 더하기 2 더하기 3 더하기 쭉 가서 n까지 더한 합이 2분의 뭐라고? N, n 플러스 1이라는 걸 알고 있지. 그럼 얘를 증명하라는 거야. 1부터 n까지 합한 것이 얘라는 걸 증명하는 게 수학적 귀납법이라고. 어렵지 않아. 잘 봐봐. 처음에 첫 번째 항에서 성립된다는 걸 보이는 거야. 이 말은 뭐냐면 첫 번째 n이 1일 때라는 건 여기선 첫 번째 항. 얘 1을 말하는 거고 얘는 합이지, 합. 첫 번째 항까지 합은 여기다 몇 집어넣어? 1 집어넣는 거라고. 아니, 첫 번째나 첫 번째까지 합이나 서로 어때? 같은 거지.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다 1 집어넣고, 아니 여기서 첫 번째는 1이지. 그 다음에 여기다 1 집어넣으면 몇이야? 1 곱하기 2분의 이거지.
네.
역시 1이지. N이 1일 때 성립한다는 걸 좌변, 우변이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고, 두 번째 뭐야? 두 번째가?
K.
N이 K번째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K번째 성립한다고 가정하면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이 말이 뭔 말이냐면 예를 들어 1부터 10까지 더했는데, 어? 이게 성립한다고.
네.
n번째까지. 근데 1부터 11까지 더한 것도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K 플러스 1번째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지. 뭐 말하겠냐? 어? 이게 수학적인, 이게 네모칸 식이야. 다시 봐봐. 이걸로 봐봐. 이게 뭐냐면은, 자, 이게 이해, 자, 이해를 해봐. 수학적 귀납법, 여기 중간중간에 뭐를 쳐? 네모칸을 치는 거야. 네모칸을 치는데, 니들 이게 뭐야? 이게 일반항이 나와 있지? 이게 원래 니들이 알고 있는 시그마 K는 몇부터? 1부터 N까지 K, K 플러스 1이라고. 연속간 두 곱의 시그마지. 그럼 이미 얘는 답을 알고 있어. 연속간 두 곱의 시그마 값 몇 분의? 3분의 연속 몇 개? 3개라는 걸 알고 있다고. 어? 얘가 얘와 같은 거지. 그럼 얘를 펼쳐 쓴 게 얘라고. 1 곱하기 2, 어? 2 곱하기 3, 펼쳐 쓴 거 보여? 3 곱하기 4. 어? 그럼 쭉 가서 n번째는 뭐 1, 2, 3으로 가고 있지.
네.
N번째는 n이고 뒤에 수는 n, 앞에 수보다 하나가 더 n 플러스 1이지. 얘일 때 얘의 합의 값이 3분의 연속 몇 개? 3개. 얘를 증명하라는 거야. 그럼 첫 번째 n이 몇일 때?
1.
1일 때. 그럼 n이 1이라는 건 첫 번째 항이지. 그럼 1 곱하기 2니까 몇이야? 2. 이렇게 좌변은 2. 우변은 여기다 몇 집어넣어? 2를 집어넣어. 2를 집어넣어서 계산하면 또 몇이야? 2. 그럼 n이 1일 때 좌변과 우변이 서로 어때? 같지. 이게 2라는 거 네모칸 칠 수 있어. 그 다음에 n이 몇일 때?
K.
K일 때. 어? K일 때. 그러면 요 주어진 식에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한다고 했지. 그럼 n 대신에 다 뭘 집어넣어? K를, n 대신에 K를 집어넣은 거라고 이거 지금. 그대로 요 식을, 주어진 식을 그대로 뭘 썼어? K를 집어넣은 거라고. 그럼 뭐, 자, <clears throat> n 대신에 K를 집어넣었지? 그리고 나서 n 대신에 K를 집어넣어서 성립한다고 가정한다고 해서 가정. 그래서 요 식을 쓴 거라고. 알겠어요? 그냥 이 식을 그대로 K로 쓴 거라고. 그리고 나서 n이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는 걸 보여줘라. 이 말은 뭐냐면 여기까지가 뭐냐? 여기까지가 k번째까지 합이지.
네.
그럼 k 플러스 1번째까지도 더해보라는 거야. 아니 봐봐. 여기가 k번째까지 합이잖아.
네.
그러면 이게 k번째까지 합인데 만약에 k 플러스 1번째까지 합을 구하려면 요 k 대신에 뭘 집어넣어야 돼?
K.
K 플러스 1. 자 봐봐. 1 곱하기 2, 2 곱하기 3이지.
네.
3 곱하기 4지.
네.
쭉 가서 k 곱하기 k 플러스 1이지.
네.
얘가 k번째까지 합이지.
네.
그럼 k 플러스 1번째까지 합이라는 것은 그 다음 항까지지. 이거 다음 항이 뭐야? 얘 이거 다음 항은 여기다 뭘 집어넣은 거? K 플러스 1. 그러니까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을 도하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그럼 뭐를 도해? 이 식에다가 끝에 있는 식에다 뭘 집어넣은 거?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을 얘를 도하는 거. 여기다 네모칸 치겠지. 얘를 도하고 그 다음에 우변에다도 뭘 집어 얘를 도했잖아요. 여기다만 도하는 게 아니라 양변에 도하는 거라고. 여기에다가 또 k 플러스 1, k 플러스 1을 더해주는 거라고. 좌변과 우변에 얘하고 얘를 도하는 거라고. 뭔 말인지 알겠어요?
네.
그렇게 해서 얘를 정리한 식이, 어? 얘를 니들한테 통분하지 말고 멍청하게 얘를 집어넣은 식이, 자, 얘를 계산한 식이 몇 번째까지도 했지? K 플러스 1번째까지도 했지?
네.
원래 K번째 도한 식에다가 어? K의 자리에다 뭘 집어넣은 거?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과 어떻다? 같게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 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K 플러스 1이고 얘는 K 플러스 2고 얘는 K 플러스 3 이게 나온다는 거지. 여기다 네모칸을 딱 치는 거라고. 어? 그래서 KN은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 이렇게 쓰는 거라고. 지금 봐봐. 얘는 지금 보면 여기 네모칸이 있거든요. 여기 나와 있는 네모칸 봐봐. 어떻게 쓰는지 봐봐요. 똑같은 방법으로 해봐. 네모칸 치는 거니까 n이 몇일 때?
1.
1일 때 첫 번째 항은 1의 제곱이니까 1이지.
네.
우변도 여기다 몇 집어넣어?
1.
1을 집어넣으면 1. 여기다 네모칸 친 거라고.
네.
양변에 뭐를 더하냐 이 말이야.
네.
양변에 얘는 k번째까지의 합이지. 얘가 주어진 식이지.
네.
K, 여기다가 뭘 집어넣은 거야? K를 여기까지인데 양변에 뭐를 더해준다고? K 플러스 1을. 그러니까 이거 다음 항을 더해주는 거라고.
네.
여기 K에다가 뭘 집어넣은 거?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거. 그럼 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K 플러스 1에 뭐가 돼? 제곱. 여기다도 K 플러스 1에 제곱을 양변에 더해주는 거라고. 그렇지? 그럼 얘를 정리한 식이 요거라고 했죠. 요거.
네.
요 식이 뭐야? 요 식이? 얘를 정리한 식이 이게 어떻게 나왔어? 원식에다 뭘 집어넣은 거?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으로 나온다고. 그러니까 6분의 1의 원식이 뭐야? 얘지.
네.
NK, K 플러스 1 집어넣고, 또 K 플러스 1에 더하기 1이지.
네.
K, 2 K 플러스 1에 더하기 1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얘기, 이렇게. 얘를 니들이 통분하면, 근데 얘를 굳이 통분할 필요 있어 없어? 없어. 원식에다가 K 플러스 1을 집어 넣은 식으로 나온다고 얘로. 그래서 n이 k번째 그러면 n이 k 플러스 1번째도 등식이 성립하는 거야. 그래서 n이 k일 때 성립한다고 가정 이렇게 쓴 거지 지금이. 그럼 순서대로 한번 써보래. 어? 그럼 첫 번째가 뭐야? 가지.
네.
두 번째가 뭐가 되겠냐?
라.
어디가 되겠어? N에서 성립한다면 1이 등식이 성립한다면 몇 번이 되겠어? 나, 라, 라? 이거 K번째 성립한다 이거.
네.
라가 된다면 K 플러스 1번째 성립하는 거지.
나.
여기다 집어넣는 거지 이거. K 플러스 1을 더해서, 응? 그럼 이게 몇이야? 나. 어? 그 다음에 뭐가 되는 거야? 다 이런 식이지. 자, 봐봐. 이것도 똑같은 방법이야. 증명하라는 거야. 근데 봐봐. n이 몇일 때 모든 자연수라고 써.
이거 자습 있으니까 참고해서 봐. 알았어? 자, 내가 쓰는 거 여기 뭐 중간중간 네모칸 치는 거야. 그냥 뭐냐면 n이 1일 때, 그럼 여기 1이면 몇이야? 좌변은 2분의 1이지.
네.
우변도 1 집어넣으면 2분의 1이지. 좌변 우변 서로 어때? 같아.
네.
N이 k번째 성립한다. 그럼 이거 그대로 쓰지.
네.
1 곱하기 2분의 1 땡땡땡 가서 뭐라고? K k 플러스 1분의 1. 뭔 말인지 알겠냐?
네.
K 플러스 1분의 k 이렇게 되겠지.
네.
그러면 뭐라고? 두 번째 n이 k 플러스 1번째 성립한다는 걸 보여주는 거야. 그럼 이 식은 그대로 쓰고 1 곱하기 2분의 1 땡땡땡 가서 k 이대로 쓰고 이 다음 항까지 도와주라는 거지. 그럼 여기다 뭘 집어넣은 식을 더해? K 플러스 1을 더한 식. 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뭐가 되냐? K 플러스 1에 K 플러스 2지. 분의 1. 알았어요? 더했으면 여기다도 뭘 더해?
플러스.
이 도한식을 양변 좌변과 우변에 더해주는 거라고. 알았냐? 이렇게 더해주는 거야, 이렇게. 그럼 얘를 계산한 식이 원식에다 뭘 집어넣은 거?
K.
K 플러스 1을 집어 넣은 식과 이 식이 나온다고, 이거. K 플러스 1 이렇게. 알았어요? 이 식이 나온다는 거, 이 식 정리한 식. 이 식이 나온다는 거지. 그러므로 n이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하는 거야. 이걸 봐봐. K 등식이 성립한다. 이런 식의 문제라고. 이게 이제 수학적 귀납법의 이제 덧셈이야. 알았니? 그런데 곱셈을 봐봐. 이 곱셈으로 돼 있거든. 이 곱셈은 좀 조심할 것이 뭐냐면은 거듭제곱이거든. 덧셈일 때는 양변에 더했지.
네.
근데 곱셈일 때는 양변에 곱하는 거야. 아주 쉬워. 양변에 곱하는데 봐봐. 이 부등식인데 특히 곱셈에서 부등식이거든. 이 부등식이 나오면은 A가 B보다 크면, 어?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다고 해봐. 한 번에 가는 게 아니라 A가 B보다 크고 B가 C보다 크면 A는 뭐보다 크다?
B.
C보다는 크다.
크다.
얘를 이용하는 거야. 이게 내가 하는 거 봐라. N이 몇보다 크가 나왔다고 써?
2.
2보다 크가 나왔다고 했지. 그러면 N이 몇부터야? 2부터. 여기다 2 집어넣어. 그러면 1 플러스 H의 뭐야? 제곱이지.
네.
여기다 2 집어넣으면 1 플러스 몇 H? 2H. 얘 전개해봐. 1 플러스 2H 플러스 H 제곱이지.
네.
이거 말고도 여기는 H 제곱이 더해져 있지.
네.
그럼 누가 성립해? 이쪽이 크지. 그래서 얘가 성립한다. 좌변, 우변보다 좌변이 어떻다? 크다. 첫 번째 성립한 거 보였어? N이 몇일 때?
K.
K일 때는 그대로 주어진 식에다 K 집어넣지, 여기다.
네.
뭐만 하겠냐? 그대로 그냥 이 식에 뭘 집어넣은 거?
K.
근데 여기다는 거듭제곱이잖아. 그럼 곱하는 거라고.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하는 거지. 그럼 이 K가 어? 여기 봐봐, 여기. 1 플러스 H의 K잖아. 정신 또 따로 차리고. K 플러스 1이 되려면 K가 뭐가 되려면 K 플러스 1이면 여기다 뭐를 한 번 더 곱해야 돼?
K.
밑을 한 번 더 곱하면 되지.
아.
아, 얘는 더해주는 게 아니라 곱하는 거잖아. K 플러스 1이 돼야 하잖아. K 플러스 1승.
네.
그럼 1 플러스 H의 K승에다가 뭐를 곱해? 1 플러스 H를 한 번 더 곱하면 되지.
네.
그럼 지수끼리 더하니까 1 플러스 H의 K 플러스 1이 되지. 그럼 얘 이 식을 1 플러스 H를 네모칸 치겠지? 양변에 곱하는 거라고. 그럼 네모칸은 여기다 곱해져서 얘가 됐지. 그럼 얘를 이렇게 곱했지.
네.
알았냐? 이렇게 곱해진 식이라고 이렇게. 그리고 나서 얘를 전개시키는 거야. 여기 있는 식을 전개하는 거예요. 전개하면 뭐냐? 1 플러스 뭐냐? H 플러스 KH 플러스 KH 제곱이거든. 얘 묶으면 1 플러스 1 플러스 KH 플러스 KH 제곱이거든. 그러니까 양변에 얘를 곱해서 얘를 전개시킨 거라고. 얘를 전개시킨 거예요. 그냥 전개시킨 거라고 이렇게 전개. 전개시킨 식이 원식 있지, 원식. 아까는 똑같았지. 원식에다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거와 똑같은 거, 원식에다 k 플러스 2를 집어넣은 식과 똑같이 나오지. 근데 얘는 원식에다가 이 원식에다 뭘 집어넣어? K 플러스 1을 n에다가 k 플러스 1을 집어 넣은 식이 여기 원식이라고. 얘가 전개시킨 식이고, 전개시킨 식이 원식에다 뭘 집어넣은 거?
K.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 보다 어때? 얘는 여기하고 여기까지는 똑같지?
네.
근데 여긴 뭐가 주어졌어? K H 제곱이 더 더해졌지?
H. 네.
그러니까 얘보다도 원식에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이 더 어때? 얘가 더 크지? 어?
네.
크므로 요 식은 뭐보다 크다? 얘보다 더 어떻다? 크다라는 거지. 자, 얘가 뭐보다 크고 얘보다는 어떻고? 크고. 어?
네.
또 얘는 또 뭐보다 커? 얘. 얘가 뭐야? 원식에다 뭘 집어넣은 거?
K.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이거든. 그럼 얘 비교해 보니까 얘가 얘보다는 어때? 더 크지? 고로 얘는 얘보다는 뭐다? 크다. 그걸 성립하는 거라고. 그럼 네모칸에 그렇게 쳐 들어가는 거야. 알았겠냐? 이게 부등식이야. 뭐를 곱해야 된다고? 양변에 1 플러스 H를 곱해.
R. I. H.
양변에 1 플러스 H를 양변에 곱해서 이렇게 가는 거야. 이 귀납법이에요. 이 중간에서 보면은 얘는 지금 이 식이 뭐야? 이 귀납법 성질이지. 차례대로 몇 집어넣어? 1, 2, 3에서 계산을 해줬죠. 지금 네모칸 치기가 어딨냐면은 또 여기도 귀납법이 또 있죠. 12번도. 12번도 얘도 뭐야? 몇 번째 항 구하쇼?
여섯 번.
이거 이 문제는 나와요. 차례대로 몇 집어넣어? 1 집어넣어. 1 집어넣으면 A2지. 1 집어넣으면 1분의 3A1이지. A1이 몇이냐? 1이지. 어? 그럼 A2는 몇이야? 3이지, 3. 그 다음에 n에다 몇 집어넣어? 2 집어넣고 n에다 3 집어넣어. 이거 이 문제는 무조건 나온다고.
수학적 이렇게 니들보다 쓰라고는 안 해. 쓰라고는 안 하는데 네모칸이 뭐가, 얘는 뭐야? 1일 때 여기다 1 집어넣으면 1의 세제곱은 1이지. 이게 좌변.
네.
얘는 뭐야? 여기다 1 집어넣은 게 우변. 서로 어떻다?
같다.
좌변에 들어갈 놈, 우변에 들어갈 놈. 그 다음에 n이 뭐라고? N이 k번째 성립한다면 얘 여기 그대로 뭘로 바꿨어?
K.
K로 바꿔 쓰면 되겠지. K로 바꿔 쓰고, 이? 양변에 뭐를 더해? 얘는 덧셈이지.
네.
양변에 뭐라고?
K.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식인가? 1의 3승 플러스 2의 3승 쭉 가서 K 3승인데 여기다 뭘 더해?
K 플러스.
K 플러스 1을 집어넣은 3승 이걸 여기다도 하고 여기다도 더해주지.
더해.
알았어요? 그럼 더해줄 식이 이거라고 이거. 그리고 얘를 통분한 식이 얘는 K로 바뀌어있지 지금이?
네.
통분한 식이 원식에다가 어? 원식에다 K 플러스 1을 집어 넣은 식과 어떻다는 거야?
너. 같다.
얘를 통분한 식이 얘로 나온다는 얘기지. 알았니? 그래서 n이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 이렇게 보여주는 거야. 알았어요? 자, 봐봐. 얘 승난꼴 관계식을 세우라는 건데 얘도 봐봐. 첫 번째는 몇 단? 1단계에서는 몇 개에서 초항이?
네.
4개. 초항이 2단계에서는 4개, 몇 개 추가돼?
6개.
하나, 이 4개 말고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추가되지.
네.
그럼 두 번째 항은 어? 초항 4개는 그대로 있고 거기서 몇이 추가돼?
여덟.
6개. 그러니까 6개.
아, 네.
두 번째 항은 어? 앞에 항에 4개라고 쓰지 말고 앞에 항에 몇 개가 추가돼?
여섯.
6개 추가되는 거야. 알았어? 그럼 세 번째 항을 한번 따져봐.
네.
세 번째 항. 세 번째 항은 어떻게 되냐면 앞에 항이 뭐냐? 어디까지가 앞에 항 모양이?
네.
지금 봐봐. 4개가 아니라 이거 앞에 항 이거잖아.
아, 네.
이거. 이거 제하고 이만큼 제하고 이만큼 있잖아. 제하고 몇 개 추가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덟.
어머, 뭐야? 앞에 항이 뭐야? 이거지, 이거. 이 모양이 지금 어딨냐?
네.
이거잖아. 이거 아니냐?
네.
어? 이거를 앞에 항에 몇 개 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여덟.
그럼 세 번째 항은 어? 앞에 항, A 두 번째 항에 몇 개가 추가돼?
여덟.
여덟 개가 추가되는 거야. 난 지금 뭘로 표현하고 있어? n번째 항을 찾는 거니까. 어? 봐봐. 첫째 항은 몇이고요? 4고 두 번째 항은 앞에 항에 몇 개가 추가돼? 6개. 세 번째 항은 앞에 항에 A 두 번째 항에 앞에 항 두 번째 항에 몇 개가 더 추가돼?
여덟.
8개 이렇게 추가되는 거라고. 얘를 일반항 시키는 거야. 일반화. 그럼 여기서 뭘 구해? 관계식을 세우라고 했지.
아, 관계식을 세우라고 했잖아. 그럼 얘가 지금 뭘로, 뭐 어떤 수열로 가고 있냐? 첫 장은 4지.
네.
뒤에 더해지는 숫자가 봐봐. 더해지는 숫자가 4, 6, 8 무슨 수열로 가고 있어?
등차.
몇이 커져?
2.
초항이 몇이냐?
4.
4 플러스 n-1 공차 몇이야? 2지. 그럼 몇 n? 2n 마이너스 1 플러스 하니까 2n 플러스 아, 2n 플러스 2야. 초항을 몇으로 잡아야 돼? 여기서부터네. 여기 첫 장부터 시작. 이게 앞에 항이잖아.
네.
초항을 몇 4로 보지 않고 몇으로 봐? 6으로 봐야 돼. 6으로 보면은 아니, 초항을 6으로 보면 2씩 커지니까 6 플러스 n 마이너스 1 공차 몇이야? 2지.
네.
몇 n? 2n 마이너스 2에 6이지. 플러스 4지. 여기서부터 이렇게 커진다고, 등차 수열로. 초항은 몇이고? 4. 그러면 n 플러스 1번째 항은 어? n번째 항에 어? 앞에 항에 몇을 더하는 거야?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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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n 플러스 4가 들어가는 거지. 뭐만 알겠어요? 이런 식으로 가는 거야. 초항은 여기 놔두고 그 다음 번째 항이니까 다음 번째 항은 앞에 항에다가 6이지. 그 다음 번째 항 그 앞에 항에다 또 몇을 더해? 8. 그럼 D가 등차 수열 간다고. 그럼 앞에 항에다 나가는 얘를 초항으로 보고 등차 수열 세워야 돼. 6으로. 알았니? 이런 식으로 세운 거라고. 식을. 다시 봐봐. 몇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서 보면은 이 10번. 이게 이 10번 문제가 비기죠? 이 절대값 이거 꼭 할 줄 알아야 한다 이거. 니네 다시 한번 얘기지만 아니? 절대값 꼭 할 줄 알아야 돼 이거. 10번 봐봐요. 이거 배수 문제. 얘도 수학적 귀납해 보이거든. 이거 네모칸 이렇게 나오는. 뭐 들어갈 거냐 이 말이야. 그러니까 쭉 설명은 뭐 이거일 때 얘가 8의 배수임을 증명하라는 거야. 얘가 8의 배수임을. 야, 8의 배수는 뭘로 묶이는 거야? 8로 묶이는 게 8의 배수야. 먼저 그거부터 알으라고. 그러면 n이 몇일 때? 1일 때 여기다 1 집어넣어봐. 1 집어넣으면 8 나오지. 첫 번째 항이 무엇이다? 8의 배수 8 나오지. 이게 성립하는 거야. 됐어. 그러면 n이 몇일 때?
K.
K번째. 그러면 여기 n자리에다 뭘 집어넣어?
K.
K 집어넣어서 3에 몇 K? 2K 마이너스 1이지. 얘가 8의 배수라고 뭐한 거야? 가정한 거야. 그러니까 얘를 8의 배수 몇 m으로 놓은 거야? 8m 이렇게 쓴 거라. 8m. 3의 배수는 몇이야? 3m 이렇게 쓰는 거고 8의 배수는 뭐라고? 8m 이렇게 쓴 거라고. 알았겠냐? 얘를 8의 배수로 가정한 거잖아. 그리고 나서 여기 보라고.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는 거 보이지? 그럼 이 K의 자리에다 뭘 집어넣어? K 플러스 1. 얘가 지금 8m이야. 알았니? 그 여기다가 그냥 K 플러스 1을 집어넣으면 3에 2 K 플러스 1이 들어가지. 빼기 1.
지금 그대로 이렇게 들어갔어, 지금이. 그럼 이놈이 요놈이 됐다는 거지. 알았겠냐? 그럼 뭐 얘를 한번 전개, 얘를 주소 뭐 3에 2k, 응? 플러스 2지. 아니 그러잖아. 얘 찢으면 어떻게 되겠어? 3에 몇 k야? 2k 곱하기 3의 제곱이잖아. 빼기 1. 그럼 3의 제곱 몇이냐? 9지. 3에 2k 여기 있지.
네.
얘는 9 이렇게. 9 들어가고 빼기 1이지.
네.
근데 얘가 뭐의 배수임을 증명하는 거야? 8에?
배수.
그러니까 이 9가 있으면 안 돼. 8로 묶여야 돼. 8로 이렇게 뭘로 묶기 위해서? 8로 묶으려고 그런다고. 오, 그렇지? 그럼 여긴 9로 쓰지 말고 뭐를 써? 8로 쓰라는 건가? 야, 9 곱하기 3의 2의 K승이잖아.
네.
얘는 어떻게 찢을 수 있냐면 8 곱하기 3의 2K승에 9를 무엇으로 고쳤어? 8로 그냥 여기다 더하기 3의 2K. 아, 얘하고 얘 더하면 얘 계수 1이잖아.
아,
1하고 8 더하면 몇이야? 9지.
네.
9를 뭐하고 뭐로 찢은 거예요? 얘 8하고 몇으로? 1이 아니라 1, 3의 몇 K? 2K. 얘 동료하니까 더해줄 수 있잖아.
네.
찢어 쓴 거라고. 알아듣겠냐? 이 9를 8 곱하기 3의 몇 K? 2K로 쓰는 대신에 더하기 3의 몇 K를 한번 2K를 더해주는 거야. 그럼 얘하고 얘를 더하면 9K잖아.
네.
9에 3의 2K잖아.
네.
빼기 1 이렇게. 근데 이 식이 잘 봐봐. 이 식이 여기 있지, 여기.
네.
이게 뭐와 같다? 8m. 얘가 뭐라고? 8m이라고. 얘가 통째로. 그럼 여기 8이 있고 여기도 8이 있지. 그럼 뭘로 묶어내? 8로 묶어내. 이렇게 8로 묶어낸다는 거지. 그럼 남는 건 뭐예요? 여긴 3의 몇 K? 2K 남고 여긴 뭐 남어? M 이렇게. 그래서 얘도 뭐 배수다? 8의 배수이다. 이걸 쓰는 거라. 이거 찢어 쓰는 거라고 얘는. 알았어요? 어? 이거 수학적 귀납법. 교과서 지금 다른 건 뭐? 다른 건 뭐 특히 여기서 중요한 사항이 없어요. 여기서 네모칸만 치면 되거든요. 지금 요 정도 사항이야.